싸나나?
아야야 우리 개인전 하자.
야 개인전이야.
뭔 개인전이야.
개인전 에바지.
승준이 그냥 개인적으로 하지.
아 잠깐 그러면 이렇게, 이렇게 또 나눠 이렇게 나눠 또. 너.
솔직히 3대1 해도 될까 말까임.
솔직히 니 하나랑 우리 셋이 하면 네가 이겨.
아 그럼 너 하나 내 내. 아니 아니 쌩까지에서 네 명.
얘 얘도 한대요 얘도.
그래요?
저 저는 관절.
아 뭐 하는 거야
아 아.
저는 저 그 1, 일단만 해보면 안 돼요?
지금.
어디 저거 저기 있어.
왜 네 개야? 어.
어?
저기.
왜 날렸어?
오 잘한다.
이거, 저 이거 버려도 돼요? 잡고 바닥에 버려도 돼요?
아예.
어.
어, 뭐예요? 잘하네요. 어, 뭐야, 너보다 잘하는데? 네가 훨씬, 자- 네가 훨씬 못하는데?
야, 개웃겨.
아니야 할 수 있어.
서열 정리, 서열 정리.
해봐.
개웃겨.
4대 1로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?
아니 손이 작아서 안 되는 거야.
아닌 것 같아.
핑계야, 핑계야.
개웃기네. 나 손이 큰데 왜 못하지?
맞아, 나 해. 야, 다시 하자. 그럼 1대 4로 하자.
그러면 내가 유리한 거 아니야?
누가 이겨?
어?
아니.
야, 좀, 좀, 아, 그런가?
너 혼자 네 명이서 해야 된다고.
할 수 있어.
할 수 있어?
그래?
이길 것 같은데.
해볼게.
천천히 해.
나 오늘 귀여운 양말 신고 왔어. 보여줘.
어떻게 저게 되지?
나 2단계 자꾸 틀린다?
누구 먼저 할래?
오.
가위바위보 해.
이거 유아용 양말이야.
가위바위보.
너 빨리 뭐 하는데?
안 내면 지기 가위바위보.
맞아.
아,
이긴 사람이 먼저 해.
어, 너무 좋아.
큰일 났다. 아.
야, 그, 그냥 다
아 선우야 진짜.
누가 해?
비슷해.
이제 예진이지.
예진이.
난 자신감을 잃었어. 죄송해요.
뭐야, 너도 했어?
한 번도 못했어.
개 못해.
야, 잠깐 우리 히든 카드야.
개웃겨, 어떡해.
진짜.
2, 2, 2였어요.
아, 이어.
아니, 그거.
이렇게 하면 하나
아, 이부터 시작하는 거지, 그러면.
그래, 맞아.
이렇게 봐 이렇게 봐봐.
22년에 2탄이에요.
우리 7년이야, 계속.
이거 너무 좋아 너무 느낌 좋아.
뭐 하는 거야 지금?
몇 탄이었어?
야, 어떡해. 아니, 미친 거 아니야.
너무 느낌 좋아.
개웃겨.
나 거의 없다.
아, 2탄이었어?
역시 히든 카드야.
좆됐네.
저 때문에? 저 때문에?
나 이거 진짜.
얘 뭐니?
야, 우리 뭐,
너 뭐 뽑아?
뭐야 이거?
이거 몇 단계야?
너 뭐 하는 거야?
2탄, 2탄.
아, 아직도?
거의 너랑 초이랑 이분 싸움이야.
2분?
초이 잘 못해.
계속, 아니, 감을 잃었어.
아니 저 언제예요? 저 제 차례 아닌가요?
에, 얘 졌어요.
아.
예진이가 좀, 좀 하고 초이는 좀 안 돼.
네, 우리는 그냥 깍두기지.
오!
아
머릿수, 머릿수.
야, 얘, 얘 장난 아닌데?
그니까,
예진아, 저번에 할 때랑 달라.
네? 저번이랑 비... 아.
아, 말 시키면 안 돼요.
개웃겨.
우리 12년 2단계.
얘네 몇 년이야?
기억해. 20.
22년.
끝났어.
아씨 보고 시간 긴장되네 갑자기.
와, 근데 진짜 잘한다.
26년이야 그럼?
어, 끝났어, 우리.
아 끝났는데?
이 한 판 더 하면 끝나겠다.
나도 공기 진짜 못했다가 오게 생겨서 열심히 하는 케이스인데.
저도 저도요.
초딩 때.
아, 끝났네.
야, 너 진짜 잘한다.
와.
진짜 잘한다.
우와, 끝. 저 이제 빠지도록 하겠습니다.
나도 해봐야지.